안녕하세요, 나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엑소 굿즈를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여기 이사를 오면서 엑소 굿즈가 다 사라졌어요. 지금 다 어딘가에 다 있는데 딱 유일하게도 찾은 게 요거예요. 일단 이거 가방 배지이고요. 가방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엑소가 다 있고 가방 배지. 그 다음에 이거 동생이 준 건데, 내 동생 남잔데 이걸 사왔어요. 엄마랑 같이. 그래서 이 엑소 12월의 기적, 여기 10이라고 써있죠. 이거는 여기 위에는 잠시만요. 엑소예요. 근데 엑소 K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네요. 엑소 K, 엑소 M이 이렇게 섞여 있어요. 여기 위에는 타오, 수호, 크리스, 백현, 찬열, 첸이 있고요. 여기에는 메이, 시우민, 루한, 카이, 디오, 세훈이 있어요. 제가 엑소 팬이라 가지고 너무 좋아해요, 엑소를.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잘 안 보이시나? 이거는 수호레이. 아, 네, 여기 다 글씨가 써져 있는데 지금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무슨 촬영한 것 같은데 내 옷이 다 따로따로. 근데 엑소예요. 멋있죠? 그 B1A4 팬도 있는데 B1A4 팬 여러 B1A4 팬분들이 다 엑소 팬으로 다시 엑소 팬으로 옮겼더라고요. 이건 엑소 K, 이건 엑소 K예요.
마지막으로 이거 단체 사진. 저 이거 제일 좋아해요. 여기 립스틱 묻어있는 거 정말 좋아해요. 제 핸드폰 배경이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은 스티커. 이게 스티커가 많았는데 다 사라졌어요. 지금. 12월의 기적. 네. 그래서 제가 엑소 굿즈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설명까지도 다 했습니다. 네, 이렇게가 제 엑소인데 제가 엑소 다른 게 있어요. 스틱, 아니, 그 메모지 있잖아요. 그것도 있었고, 파일도 있었고, 스티커 엄청 많았어요. 네, 그렇게 있었는데 지금 다 사라졌어요. 남은 게 이것밖에. 그래도 이것밖에 있는 게 어디예요? 네, 그래서 전 너무 좋습니다. 잠시만요. 엑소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 제 노래 신청방에다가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나니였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